수학하나 오늘은 두 명만 들어오면 됩니다. 선우는 일이 있어서 못 왔고 유진 와 있고. 자, 볼게요. 오늘 어디서 하면 되냐면 오늘 드디어 1, 1, 1, 1을 조금 나가겠군요. 자, 원의 방정식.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원, 자, 우리 82쪽까지 하지 않았나? 182까지?
네.
맞죠? 자, 볼게요. 183 볼게요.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인데 뭐 어렵지 않아요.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은. 잘 봐. 문제 풀어볼게요. 원이 되기 위한 조건. 183, 184. 맞죠? 원이 되기 위한 원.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은 뭐냐? 잘 봐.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잘 보여요? 자, 보이는, 자, 보이면 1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이 채팅이 안 쳐질 때가 있어서. 잘 봐. 140에 보면 다음 방정식 원을 나타낼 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랬는데 1번에 봐봐. x제곱 플러스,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y제곱은 여기가 마이너스 2배 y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얼마다? 0이다. 됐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봐봐. 얘를 원으로 만들어 보잔 말이지. 그렇죠? 원. 그래서 표준형으로 만들어 볼 거면 x제곱은 그냥 있는 거고 뿅뿅 얘를 합쳐주면 y제곱 마이너스 2y에다가 플러스 1이 필요해요. 그럼 없던 1 뺄 거고 원래 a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게 있을 거고. 됐지? 자, 그러면 얘는 당연히 이게 뭉쳐질 거란 말이야. 얘가 y 마이너스 1의 제곱에다가 얘는 마이너스 3 넘어가면 플러스 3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됐지? 그럼 이게 뭐냐면 얘는 문제가 없어요. 얘가 뭐가 됐든지 실수의 제곱이고 얘 실수의 제곱인 거니까 문제가 없거든? 근데 원이 되려면 뭐가 문제냐면 봐봐. 얘가 뭐에 해당하냐면 얘가 r제곱이잖아요. r제곱. 얘가 r의 제곱이기 때문에 어떤 반지름의 제곱이기 때문에 절대 0이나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 무조건 얘는 r의 제곱이기 때문에 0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이게 원이 되려면 얘는 뭐 특별한 조건이 없고요. 얘가 r제곱인데 걔가 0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넘어가주면 3보다 a가 작다가 나오는 거지. 끝! 그렇죠? 이게 끝이에요. 그렇죠? 얘가 반지름 값이니까 r제곱 값인 거니까 0보다 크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할 거 없어요. 해보시면 합니다. 해보시면. 자, 그 다음에 184번 보세요. 184. 자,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잘 보세요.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자, 이것도 해보면 별게 없는 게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해보면 별게 없는 게 184쪽 봐봐. x축에 접하는 원방, 접하는 원의 방정식. 자, 볼게요. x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자, 뭐 문자로 보지 말고 그냥 생각해 볼게. 잘 봐. 이렇게 있는데 x축, y축 동시에 해버릴게. 184까지. x축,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보면 잘 봐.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요. 되나요? 근데 원의 중심이 여기가 원의 중심이 얘가 뭐 3,2라고 한번 생각해 보잔 말이야. 원의 중심이 3,2야. 아, 그러면 원의 중심이 3,2니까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x-3의 제곱, 그렇죠? y-2의 제곱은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얘는 r의 제곱이거든? r의 제곱. 됐죠? 이게 r의 제곱이야. 근데 얘가 원의 중심이 여기면서 어디에 접한다? x축. x축에 접한다 해보잔 말이야. 그럼 x축을 그려. 이렇게 짠, 짠, 짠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봐. 이렇게 원을 그리면 이게 중심이 3,2면서 x축에 접하는 원이죠? 그러면 우린 이 원을요, 접하는 순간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반지름을 알 수 있어요. 3이라는 건 오른쪽으로 간 양이고 2라는 건 위로 올라간 양이잖아. 위로 올라간 양이 2니까 이게 바로 뭐야? 반지름이에요. 반지름 2라는 뜻이죠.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기가 2가 되는 거야. 2의 제곱이. 됐나요? 자, 그런 다음에 이럴 수도 있어요. 얘가 만약에 3, 마이너스 2라고 생각해 볼게. 그럼 얘가 3, 마이너스 2가 원의 중심에서 이거 접하려면 너무 커지나? 그렇죠? 비슷하게 이왕이면 이렇게 여기야. 3,2. 중심이 3, 마이너스이면서 반지름 여기 x축에 접한다. 그러면 이 길이가 밑으로 내려온 양이 얼마다? 마이너스 2 거니까 반지름이 똑같이 2잖아요. 됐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는 3, 마이너스니까 얘가 플러스를 가지고 반지름은 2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죠? 근데 해보면 돼. 숫자로 해보면 별게 아니거든? 근데 이게 문자로 됐을 때 약간 헷갈릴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잘 봐. 얘네 둘은요. 잘 봐. Y좌표가 원의 중심의 y좌표가 얘는 원의 중심 y좌표가 2고 2일 때 반지름이 2잖아. 문제가 없거든. 근데 얘는 y좌표가 마이너스 2란 말이야. 그래서 반지름을 할 때는 바꿔줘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된다? 반지름 자체를 이 y좌표의 절대값이라고 생각해버리면 된단 말이야. 절대값. 근데 뭐 크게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이걸 제곱하나 플러스를 제곱하나 마이너스를 제곱하나 제곱을 시키면 어차피 둘 다 4로 똑같거든. 되나요? 그래서 그냥 y좌표를 제곱시키면 되는 거예요. 되니? 그렇죠? 그래서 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죠. 식으로 쓰면. 얘가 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식으로 쓰면 여기가 a, b인데 여기 a, b가 밑에 있을 수도 있어. 그래서 원이 이렇게 되면 중심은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이니까 문제가 없는데, 이때는 반지름이 위로 올라간 양, b가 양수겠죠? 그러면 그냥 b란 말이야. 이걸 제곱하겠지만. 근데 얘는 b가 음수니까 밑으로 내려간 양의 부호를 반대로 한 마이너스 b가 반지름이에요. 근데 어차피 이것도 이것도 제곱시키면 둘 다 b제곱인 거니까, 아, 그래서 보통 책에서 이렇게 나오죠. 절대값 b의 제곱이라 이렇게 돼 있는데 결국엔 b의 제곱이야. 이해돼요? 별거 없단 말이지. 자, 그러면 이번에 잘 똑같은 원리로 잘 봐. 얘가 y축에 접하게 한번 해볼게요. y축. 얘가 똑같이 3,인데 얘가 y축에 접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y축에 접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똑같아요. x-3이 될 거고 얘가 y-2가 될 건데, 됐죠? 이렇게 되면 이게 y축에 접하게 되면 오른쪽으로 간 양만큼, 이 3만큼이 반지름하고 일치하잖아요. 되나요? 그래서 아, 얘는 요 중심의 x좌표 3의 제곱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y축에 접한다 그러면. 잘 이해가 안 가면 그려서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냥. 그럼 봐봐. 이쪽에 있다고 생각해볼게. 마이너스 3,2에 있다고 생각해서 원을 그려보자 말이야. 얘가 또 y축에 접한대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될 건데, 됐죠? 이게 반지름이잖아. 이게 반지름.
그럼 3이죠, 3. 반지름이. 여기서 왼쪽으로 마이너스 3만큼 갔으니까. 왼쪽으로 갔으니까. 좌표로 따지면 마이너스 3이지만 길이는 얼마다? 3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한다? 이거에 이렇게 쓰는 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중심의 x좌표의 제곱이구나. 플러스도 마이너스 신경 쓰고 싶지 않으면 절대값 시켜서 제곱을 하면 되는 거고, 어차피 제곱이니까 플러스도 마이너스는 상관이 없어요. 되나요? 됐죠? 자, 이해가 됩니까? 이해 한번 쳐보세요. 문제 없으면. 됐죠? 그래서 x축에 접한다, y축에 접한다. 그냥 잘 모르겠으면 그래프를 그리면 돼. 됐죠? 바이바이. 볼게요. 자, 뭐냐면 간단한 것도 볼까? 143번에 뭐 1번 같은 거 보면 다음 그림을 보고 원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됐죠? 오케이. 자, 원의 방정식 구하세요. 그랬는데 얘가 중심이 딱 보니까 왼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가 있어요. 마이너스 1,2란 말이야. 근데 걔가 어디에 접해 있냐면 x축에 접해 있죠. 이렇게. 아, 이거 끝난 거야. 중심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요거 이렇게 해주고 제곱. 맞죠? y 마이너스 b. b가 바로 뭐야? 2니까 2의 제곱이죠. 됐죠? 요 길이가 얼마야? 위로 두 칸 올라간 거네. 그러니까 2의 제곱이죠. 그냥. 할 게 없어. 맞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그렇죠? 아이씨. 오케이. 됐죠? 143은 똑같으니까 할 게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볼게요. 145만 한번 해볼까? 145에 1번. 잘 봐. 145는 아, 이것도 보자고요. 뭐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림을 그리란 말이야. 보고 판단하는 게 제일 정확하단 말이야. P에서, 됐죠? P에서 X축에 내린 축에 접하고 점 Q를 지나는 원의 중심이 C인 좌표를 구하세요. 말은 되게 어렵잖아요. 맞죠? 또 문자도 뭐 난리도 아니고. 해봐. 잠깐만. 계속 문자가 안내 문자가. 자, 봐봐. 자, P에서 X축에 접하고. 자, 볼게요. 얘는 이렇게 있으면 145분의 1번을 보세요. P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4,0이에요. P가 마이너스 4,0인데 여기서 접한대요. 됐지? 접한대요. 여기 지날 거 아니야. 접한 한 점에서 지날 거고. 그다음 Q를 지나는 그 원의 중심을 구하세요. Q가 얼마냐면 0, 마이너스예요. 0, 마이너스. 됐죠? 이렇게 된 원의 방정식 구하라는 거거든? 됐죠? 이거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잘 봐. 큰 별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되면 잘 봐. 여기 접하고 여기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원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안 이쁘게 그리지? 자, 원이 뭐 이런 식이겠죠, 이런 식. 됐죠? 여기에 접하면서 여기를 지난다. 0,1을 지난다. 됐나요? 그럼 보세요. 어? 뭔지 모르겠네? 그러면 원인 거니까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을 거야. 맞죠? 그러면 여기 접했으니까 원이 접하면요. 접점이라는 건 거기서 연결을 하면 곧장 수직으로 내려오면 중심하고 만나잖아요. 맞죠? 맞지? 원이 여기 접했다라는 얘기는 우리 중학교 때 이거 배웠죠? 원이 직에 접하면, 어떤 직선을 접하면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내려야지만 여기 딱 만나잖아요. 한 번에서, 한 점에서. 그것처럼 여기 접했으니까 원의 중심에서 수직을 내리면 만나는 거거든. 얘가 수직이라는 얘기는 얘네 둘이 뭐하다? 평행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간격하고 이 간격이 똑같을 거란 말이지. 아, 그래서 된다. 얘가 마이너스 4니까 얘도 당연히 A 좌표가 마이너스 4겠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됐나요? 그 다음에 반지름은 내려온 만큼이잖아. 맞죠? 그래서 얘가 B라면 음수만큼 내려왔으니까 반지름은 마이너스 B이긴 할 건데 뭐 크게 신경 쓸 건 없어요. 왜냐? 봐봐. 왜냐? 어차피 중심이 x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서 중심의 좌표가 이렇게 될 거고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될 건데 반지름이 플러스 b인지 마이너스 b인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 제곱을 시키면 똑같아지니까 이렇게 쓰는 거야. 여기까지. 그럼 내가 구할 미지수가 몇 개로 줄어들었냐면 b, b. 하나잖아, 하나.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0,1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0 마이너스 2 넣으면 b가 나오겠죠? 연립방정식, 뭐 2차 방정식 풀면. 됐나요? 그렇게 해서 b 풀면 되는 거예요. 별게 없어요. 뭐 외울 것도 없고 그냥 이해만 간단히 하면 됩니다. 이해하는 것도 어떻게 한다? 뭐 대단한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려보면 되는 거예요. 그려보면. 됐나요? 잘 보세요. 뒤에도 같이 해볼게요. Y축에 접하는 거. Y축에 접합니다. Y축에 접하는 건 뭐냐? 예를 들어 다음 뭐 149번 한번 해볼까요? 149번. 149번에 1번 같은 거 보세요. 다음 점을 중심으로 하고 1번은 중심이 얼마 나왔어 얘가? 마이너스 1,3이래요. 됐네. 그럼 봐봐. 그냥 잘 모르겠으면 그리라고 처음에. 마이너스 1, 아니, 위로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했으면 잘 봐. 마이너스 1,3 여기 있을 거냐. 마이너스 1,3이 있는데 이걸 중심으로 한대요. 그러면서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래. 이러면서 y축에 접한대. 이렇게 될 거냐. Y축에 접하는. 아이, 끝났네. 중심이 마이너스 1,3인 거니까 이렇게 써주고 나서 y축에 접했다는 얘기는 요 길이만큼이 반지름이잖아요. 왼쪽으로 한 칸 갔으니까 반지름 1이라고요. 그래서 1의 제곱. 뭐 이 다야. 별거 없어요. 그냥 그리면 2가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152번 한번 볼게요. 좀 어려워 보이니까 한번 해볼게. 뭔지. 152번은 뭔가?
자, 원이 나왔는데 원이 나왔어. 제가 원이 나왔는데 자, 이 원이 이거의 중심이 제4사분면 위에 있대요. 어이? 이거의 중심이 어디 있다? 중심이 4, 4분면에 있대. 4, 4분면에 있고 y축에 접한대. y축에 접한다. 무슨 소리야? 됐죠? 그때 상수 a 값을 구하세요. 자, 일단 얘 잘 보세요. 별거 없어요. 일단 이렇게 해서는 우리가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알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제곱꼴로 묶는 거야. 됐죠? 2차 함수도 우리가 꼭지점 구할 때 제곱꼴로 묶었듯이 똑같이 묶어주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잘 봐. 얘랑 x제곱하고 마이너스 6x 얘가 완전 제곱되려면 9가 필요하죠. 되나요? 그 다음에 없던 9가 될 거고, 자, 그래서 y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k y 얘가 완전 제곱되려면 반의 제곱인 거니까 플러스 k제곱이 필요하고 없던 k제곱을 빼주고, 근데 뒤에 얼마? 10은 그대로 있고요. 됐죠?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완전 제곱하고 있는 거지. 뭐 내가 대단한 걸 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중학교 때 2차 함수 두 번 묶었듯이 두 번 묶으면 돼요. 얘는 x-3의 제곱이고 플러스 얘는 반의 제곱이 있으니까 y 플러스 k의 제곱이잖아요. 됐죠? 그 다음에 얘는 계산해주면 k제곱 넘어가지고 플러스 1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됐잖아. 되나? 자, 그래서 중심은 얼마다? 센터는 3, 마이너스 k예요. 근데 걔가 몇 사분면인데 그 중심이 4사분면. 4사분면은 어떻게 한다? X좌표 양수, Y좌표 음수죠. X좌표 양수, 얘가 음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맞죠? 4사분면 오른쪽 아래인 거니까. 그래서 Y좌표가 음수일 거라서 마이너스 K가 음수다. 그러니까 K는 양수다라는 조건이 따라오는 거예요. 첫 번째. 얘 때문에. 됐나요? 근데 걔가 Y축에 접한다. 자, 이게 머릿속으로 안 그려지잖아. 잘 봐. 이거 외우는 게 아니라고. 머릿속으로 그려서 빨리 하는 거야. 근데 선생님 저 머릿속으로 빨리 안 그려져요. 아, 그럼 그려 그냥. 그냥 그리면 되지 뭐. 됐죠? 얘가 4, 3이 여기 있다면서 3, 마이너스 K가 됐죠? 여기 있으면서 어디 접한대요? Y축에 접한다고 했잖아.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어렵지 않잖아요. 맞죠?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일로 3만큼 온 게 바로 반지름이겠네. 그래서 얘가 반지름 3의 제곱이겠네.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되게 쉽다고 사실 그려보면. 이걸 머릿속으로 하거나 외워서 하려고 하면 엄청 어렵죠. 보고 따지면 되는 거라서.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1 얼마다? 9가 되는 거라서 k제곱이 얼마다? 10이에요. 그래서 k는 뭐야? 뿔마 루트 10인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되나요? 그래서 k는 루트 10까지 구할 수 있어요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어디까지 푸시냐? 187쪽까지 하고 다 했으면 카톡 하세요. 그렇죠? 자, 나가시면 됩니다.